자, 두 자연수 엠엔의 최대 공약수를 지엠엔이라 한대. 어, 최대 공약수를 지엠엔이라 한대요. 자, 그 다음 좀 옳지 않은 것을 찾으래. 자, 일 번 어떠노? 엠엔의 최대 공약수가 N이에요. M과 N의 최대 공약수, 약수가 N이에요. 그러면 M의 약수이기도 하고 N의 약수이기도 하죠. N이 M의 약수이다. 당연히 맞죠. 두 번째. 어, 두 번째는 좀 이따가 하고, 일단 세 번째는요. 케이엠의, 케이엔의 최대 공약수, K의 엠엔의 최대 공약수다. 그러니까 삼 번은 케이엠이 있고요. 케이엔이 있으니까 최대 공약수 구하려면 뭐해야 돼? 일단 K로 나누지. 엠엔. 그 다음에 얘는 뭐로? large G로 나눌 수 있어요. 왜? large G가 최대 공약수라 하니까 얘는 M N 되잖아. 더 이상 못 나눠지니까 최대 공약수는 얘죠. 따라서 음, 기호로 적으면 G의 K, M, 케이엔은 케이지잖아. G가 뭐 엠엔이잖아요. 그럼 엠엔의 최대공약수니까 몇 번은? 삼 번은 또 맞고요. 오 번은 당연히 맞고. 맞나? 엠엔의 최대공약수나 엔엠의 최대공약수는 같은 거니까. 그 다음 네 번째는 네 번째는 일을 더한 거잖아. 최대공약수 최소 공배수는 약수 배수니까 곱하기로 표현된 건데 여기 더해져 있다. 느낌이 좀 안 좋아요. 그러면 M과 N에 M에 일 넣고 N에 이를 한번 넣어봐. 그러면 앞에는 G에 얼마야? 이 콤마 삼이잖아. 이거의 최대공약수는 일이지. G에 얼마? 일 콤마 이 더하기 일 하면 얘도 서로소니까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예요. 얘들들이 같아 달라? 다르지. 다르니까 사 번이 반래요. 그래서 사 번은 틀렸다. 그래서 답이 사 번이에요. 그 다음 이 번은 이제 이 번은 이제 증명을 한번 해보자고. 이 번은 이 번은 엠엔이 서로소래요. M과 N이 서로소래. 서로소이면 이 말이지. 그러면 M 더하기 N과 엠엔도 서로소다 이거잖아. 얘를 증명하라는 문제죠. 기호로 적으면 서로소란 말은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거. 자, 그럴 때 이런 증명은 얘가 서로소다라는 게 결론이 나와 있으니까 앞에 서로소, M, 요게 서로소. 그럼 얘 결론을 부정해서 귀류법으로 한번 증명. 아야노? 귀류법으로 증명할 거예요.
M 더하기 N이 뭐야? 에이지고요. 엠엔이 비지 되고 서로소가 아니란 말은 G는 일이 아니고 G가 G는 하지 말고 A와 B가 뭐가 되면 돼? 서로소. 이런 말의 의미가 G가 최대 공약수란 얘기예요. 자, 이럴 때 어떤 모순이 있을까? 여기서 M은 에이지 빼기 N이잖아. 얘를 대입하면 엠엔에, 엠엔에다 넣으면 뭐야? 에이지 빼기 N에다가 N을 곱해요. 그러면 에이지엔 빼기 N 제곱이지. 얘가 뭐야? 비지거든, 비지. 따라서, 자, 올리면. 따라서, 요 식에서는요. 어떻게 들어? N제곱은, N제곱은 넘기면 G로 묶어내면 에이엔 빼기 B예요. 이렇게. 이 말의 의미는 N제곱은 뭐예? G의, 아니지, 반대로, 반대로 하는 게 낫겠다. G는 뭐야? N제곱의 약수예요. 이 말은 N제곱, G는 N제곱을 G로 나누, 나눠 떨어져. 이 말의 의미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G는 N의 약수이기도 해요. 맞나? G가, G가 뭐하고, 맞지? N제곱, N제곱이 G의 배수잖아. 그러면 N도 G의 배수가 돼요. 다른 말로 G가 N의 약수란 거야. G가 N의 약수니까 이 상태에서 G, N은 A G로 놓을 수 있어요. A G로 놓으면 N 자리에 A G를 넣어봐요. 그러면 얘를 어디 넣어? 여기 넣어봐야지. 그러면 M은 에이지 빼기 A G예요. 그러면은 G로 묶어내면 A 빼기 A-잖아. 그러면 M은 G에, M은 G를 약수로 가자. N도 G를 약수로 갔지. 근데 요 두 개에서 G는 또 일이 아니지. 그러니까 이거는 G가 일이 아니라고. 그러면 G가 M과 N의 공통인 약수인데 일이 아니잖아. 그러면 뭐야? 엠엔이 뭐야? 서로소가 안 되죠. 근데 요 가정은 서로소라고 해서 얘가 모순되니까 주어진 것은 참이 된다는 거. 일단 서로소라고 가정하고 일이 아니라고 가정하고 계산해 보니까 뭐다?
엠엔이 전부 다 G의 약수, G의 배수가 되더라. 엠엔은 G를 공통인 약수로 갖더라. 일이 아닌, 그 말은 서로소가 아니란 말과 되니까 결국은 모순이 돼서 어, 답이 됐습니다. 아, 답이 된 게 아니고 이 명제는 참이 됩니다. 음.